Hello, 미스터 강. 오늘 무슨 날이죠?
Your birthday.
First day? <laughs> 맞아요.
White day.
오늘 여러분 저 태어난 날이에요. <laughs>
왜 네가 좋아해? 어머님이 좋아해야지.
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 나 홀로 생축 파티를 할 거예요. <laughs> 제 생일이 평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우리 채연이 지금 어린이집에 갔고 우리 채연이 아버지도 사무실 가야죠. 그래서 저 혼자 제 생일을 아주 실컷, 아주 아주 실컷 만끽하러 가는 중입니다. <laughs> 함께 조인하고 싶으시죠?
음, 음.
아니에요? <laughs>
가서 맛있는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사고.
아, 감사합니다. 채연이 아버지, give me a card.
나 지금 운전 중이라서 손을 못 빼네.
<laughs> 유후! 잘 다녀오겠습니다, 채연이 아버지.
이십만 원밖에 없을 거야.
바이바이. さよなら 이백만 원을 긁어주겠어요. 안녕. 안녕.
안녕.
<laughs> 네네네. 아, 귀엽다. 아, 요건 요렇게 크로스로 매시네요. 짜잔. 아무래도 화이트가 가장 무난하게 많이 입을 수 있겠죠? 이렇게 되면. 어, 우리 열무랑은 이게 더 잘 어울리나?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. 예쁘다, 얘네도. 되게 편한데? 짠. 여기가 삼십이고 여기가 삼십오인데, 아, 요것도 되게 나름 느낌 있는데. 요 아이로 가져가요. 잘 신을게, 채연이 아버지. 네, 감사합니다.
사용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마카롱 너무 귀엽다. 세상에.
우리 채연이 좋아하는 초코 케이크를 사야지. 초코 케이크. <laughs> 어머나, 이거 너무 하고 싶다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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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너무 하고 싶다. <laughs> 저기 어머니. 아, 이게 애기 거라서 고정이 안 되나 봐요. 어머나, 내 거다. <laughs> 아, 여기 나 오늘 생일이라고 해야 되는데. 내 거다. 아유, 티아라는 안 되고 꽃가루 모자 사야지. 꽃가루 모자. 혼밥 어렵지 않아요. 저는 원래 혼밥을 즐겨 했었어요. 일할 때. 생일이니까 그래도 미역국 같은 거 먹어야 되지 않을까? 생일은 아웃백이죠. 어머, 안녕? 넌 날 위해서 그렇게 예쁘게 하고 있니? 뭘 먹을까? 맨날 밥을 주로 먹으니까 파스타가 너무 먹고 싶은 거죠. 어때? 파스타 괜찮아? 알겠어. <laughs> 스테이크는 아마 이따 채연이 아버지랑 채연이랑 만나면 먹을 것 같아요. 우리 채연이가 또 스테이크 좋아하니까. 손소독제도 너무 좋다. 손 파스타를 먹을 거예요. 에이, 오늘 my birthday라고. 너무 예쁘다. 세상에.
짜잔! 언니의 나이는 밝히지 않겠어요. <laughs> 아, 사진도 찍어야 되는데 이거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나의 생일 축하합니다. 처음 들어봤지? 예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, 맛있다 있겠다. 자, 여기 아웃백 빵 너무 맛있네. 자, 에리가 배가 많이 고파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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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, 맛있다. 진짜 아웃백은 진짜 오랜만에 오는 거예요. 원래는 Happy Birthday to You 노래를 불러주잖아요, 아웃백에서. 코로나 때문에 요즘은 안 한다고. 촬영하고 노래해도 되냐. 조그만하게 하겠다. 자리를 구석자리로 옮겨주셨어요. <laughs> 자랑해야지, 자랑해야지. 뭐야?
했어 케이크?
했지. <laughs> 이거도 쓰고 있어. 또 보여줘야지. 언니, 어, 파티하러 왔어요. 인생은 나처럼. <laughs> 안녕. 바이바이. 잘 먹었습니다. 바빠요, 바빠. 일정이 많아요. 이번에는 정말 재밌는 걸 하러 갈 거예요. <laughs> 저 코노 처음 와봐요. 아, 오백 원당 한 곡이구나. 아이씨 아이씨. 망했어. 인기 차트 들어갔는데 아는 노래가 없어요. <laughs> 아. 어, 근데 옛날 노래도 있어, 여기? 옛날 노래도 있어. 아, 우리 맨날 라이브 할 때마다 우리 셋째들이 맨날 신호등 불러달라 그랬는데 신호등 불러줄게요. <laughs> 아까 밖에서 쳐다봐. 내가 이상한 거지. 쟤는 왜 저러고 있나? <laughs> 반짝! 반짝! 아이씨.
이제야 문자지로 정지마 엄마처럼 생긴 조이 원하면 내가 다른지도 오늘인지도 모르겠어. 그대로 나는 생각할 뿐이야. 수 없는 이끌림과 호기심. 아, 이상해 죽겠어. 아, 이거 막 움직이면서 나왔어. 망했어. 아, 네. 이거 봐, 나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. 이게 지금 다 뭐야. 고를 게 없어. <laughs> 이게 뭐야. 저기요. 이거 왜 두 장? 아니, 또 나와! 갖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
우리 채연이 아버지 차에다가 꽂아놔야지. 여보, 나야 나, 나야 나.
우리 채연이 아버지 데일리 백이랑 그리고 우리 채연이 액세서리도 같이 사고 들어가요. 이제 우리 채연이 데리러 갔다가 저녁에 또 저희끼리 좋은 시간 보내겠습니다. 안녕!